시대가 변화하고 감사 업무가 점점 복잡해짐에 따라 기존의 수기 기반 감사 계획과 결과 보고 방식은 이력 관리와 정보 활용의 효율성을 떨어뜨리고 있으며 감사 자료의 제작성과 중복 정리, 비효율적인 보관 방식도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민감한 감사 자료가 적절한 접근 통제 없이 관리되어 보안 위험이 상존하고 감사 담당자의 자격 검증 및 정보 접근 이력 관리 등 기본적인 통제 체계도 미흡한 실정입니다. 그 결과 기관 간 정보 연계가 어려워 동일 사안에 대한 중복 감사가 반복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디지털 기반의 감사 기록 체계, 통합된 데이터 관리 시스템, 보안이 강화된 접근 통제 체계, 그리고 감사 인력의 자격 및 권한 관리 시스템을 통해 보다 정밀하고 효율적인 감사 환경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제 공공감사 AI 플랫폼이 그 해답이 됩니다. 이제 모든 감사 절차는 표준화된 전자 양식으로 처리되어 사전조사부터 자료 제출, 결과 보고까지 전 과정을 하나의 시스템에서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과거 수기 문서 또한 통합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쉽게 검색 및 활용할 수 있으며 모든 자료는 CSAP 인증 클라우드 환경에서 암호화 저장되어 보안성과 법적 준수 요건을 동시에 충족합니다. 플랫폼은 기관장과 감사자의 인사 이력, 감사 경력을 체계적으로 통합 관리하고 주요 인사 변경 시 자동 알림을 제공합니다. 또한 모든 이력에는 전자 서명과 워터마크가 적용되어 위 변조를 방지하고 역할 기반의 접근 제어와 로그 기록 기능으로 정보 보안과 감사 배정의 객관성을 강화합니다. 감사 주관기관은 실시간 대시보드를 통해 각 기관의 감사 진행 현황, 자료 제출 상태, 결과 보고 등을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지역, 기관, 감사 유형별로 필터링이 가능하고 누락 경고 및 자동 상태 전환 기능으로 보다 정확하고 민첩한 감사 운영이 가능합니다. 회의, 진술, 인터뷰 등에서 발생하는 음성 데이터는 AI 기반 음성인식 기술을 통해 자동으로 텍스트로 변환되며 과거 감사 데이터를 학습한 AI 챗봇은 유사 사례 검색, 보고서 작성 지원, 자료 추천 등 실질적인 업무 도우미 역할을 수행합니다. 한국AI안전협회는 공공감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중복 감사를 사전에 예방하여 불필요한 행정력 낭비를 줄이고 감사의 품질을 제고합니다. 감사 인력의 이력과 배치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함으로써 감사 운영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강화합니다. 또한 복잡하고 반복적인 보고 절차를 간소화하여 감사자가 본연의 감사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효율적인 감사, 투명한 감사, 한국AI안전협회가 함께합니다.